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바로 HB테크놀러지입니다. 요즘 흐름 굉장히 좋은데요, 여러분. HB테크놀러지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오늘 호재 가능성 있는 부분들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이런 거 중심으로 제가 투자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최근에 HB테크놀러지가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지금 오늘 종가상으로도 보시면 여러분 차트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올해 신고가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삼천백이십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오늘 종가 거의 삼천 원 정도에 마감이 됐거든요. 이천구백구십오 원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면 올해 여러분 장 아직 안 좋잖아요. 그렇게 좋진 않은데 지금 놓고 보면 요거를 우리가 세 글자로 표현할 수 있죠. 바로 신고가. 신고가 종목이 바로 우리 HB테크놀러지다. 이렇게 봐야겠죠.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거래가 좀 동반되는 부분들이 여러분 이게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삼월달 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런 상승 파동이 지금 강하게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오는 부분들은 지금 N자형 파동의 모습이죠. 정확하게 N자형 파동 그리고 있고 여러분들 여기 삼월달에 놓고 보면 호재 공시가 여기서 나왔었어요. 제가 그 스토리를 여러분들 아시기 쉽게 한 번에 좀 소개를 좀 해드리면 여기서 여러분들 호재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호재 기사가 나온 섹터는 이차전지 관련된 쪽, 가격 경쟁력도 있고 기술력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치가 있다. 이런 부분들로 해가지고 호재 기사가 좀 나왔고요. 전반적으로 HB테크놀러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업황에 대한 부분들도 뒷받침이 되는 시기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부분들은 뉴스로 나온 부분들이 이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거래가 좀 많이 늘었지만 그게 여기까지였고 그 이후에도 지금 시세가 굉장히 좋다는 부분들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HB테크놀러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그러면 전략을 앞으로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이 부분 중심으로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HB테크놀러지는요, 올해 신고가인데 올해 거의 신고가 수준인데 보시면 지금 아이알 하는 부분들이 좀 나온 예정이가 있어요. 예정이 있는데 그 부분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좀 최근에 나온 부분들 보면 기업 설명회 한다고 나온 부분들이 있죠. 그 부분이 여러분들 오늘 나온 부분이어서 제가 그 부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언제 하냐면 바로 내일 합니다, 여러분. 내일 오월 삼십일일 날 말일 날 하는데 기관 투자자 증권사 대상으로 여의도에서 진행을 하는군요. 어, 회사 소개하고 경영 현황 설명하는 부분들, 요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좀 자료를 좀 찾아봤거든요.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요번에 지금 하는 부분들 그 전에 아이알이 좀 언제 있었나 제가 이 부분까지 좀 찾아봤어요. 여러분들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봤더니 작년 유월 달에 했더라고요. 작년 유월에 좀 아이알 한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 자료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자, 이 부분들인데 이 여러분 이 자료는요 회사에서 HB테크놀러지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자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신력이 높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중심으로 여러분들 좀 설명을 간단하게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전략 짜는 데 있어서 아, 내가 지금 투자하고 관심 있어 하는 HB테크놀러지는 이런 쪽의 내용들이 있구나, 이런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자, 보시면 뭐 본사는 아산에 있는 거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그쵸? 다들 아실 거고, 전반적으로 제가 여기서 지금 주목하는 부분들은 뭐냐 하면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은 이거 작년 유월달 기준이라는 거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고 그거 혼동하지 마시고요. 제가 좀 한번 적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달 기준인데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죠. 주요 추진 현황 써 있습니다. 혼동하지 마시고 올해 나오는 부분들, 이번에 하는 부분들은 제가 자료가 이제 회사에서 제공한다 그러면 제가 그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어, 다시 다음 시간 통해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천이십이 년 자료라는 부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자, 여기에 전반적으로 페이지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지금 표시해드리는 요 부분들 있잖아요, 여러분. 요 세 부분, 여기가 좀 포인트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검사 기술, 그 차세대 디스플레이 검사 기술 선행 개발 추진 이런 부분들 포함해가지고 지금 장비 사업 쪽하고 장비 사업하고 부품 소재 쪽, 그다음에 신사업까지 해서 섹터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가지고 전반적인 내용들이 좀 적혀 있는데 우리가 좀 충분히 좀 기대감을 갖게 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 뭐 신사업 발굴 모색하는 부분들에는 지분 투자 회사 상장 추진 부-, 중인 부분들이 있다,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세종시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로 본사 이전 예정, 어, 이런 부분들도 좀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이차전지 부품 소재 기업 엔엠에이 추-, 검토 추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좀 기대감으로 저는 좀 표현을 하고 싶고요. 결과는 우리가 좀 봐야겠지만, 그리고 전반적으로 그 부분 말고도 기대치를 갖고서 하는 부분들, 오엘이디 쪽, 그쵸? 오엘이디 쪽으로 기-, 중심으로 보, 보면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이차전지 쪽도 예상치가 괜찮다. 이렇게 투트랙으로 보면 맞을 것 같고요. 이 부분들로 해서 기대감이 있는 회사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어, 이천이십이 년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일일이 다 보여드리는 건 크게 의미는 없고요. 전반적으로 아, 그동안에 관계된 사업에 대한 준비는 꽤 했다. 아, 여러모로 좀 기대치는 있다. 이런 부분 좀 보셨으면 좋겠고, 거래처는 이제 삼성전자 필두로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전기까지 삼성 계열사가 좀 많습니다. 해외 업체들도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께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보시라고 좀 보여드리는 거고, 저는 이제 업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증시가 좀 뭐랄까요, 지수에 대한 부분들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지수가 좋은 부분들은 아닌데 최근에 시세가 좀 좋은 쪽, 그리고 이제 시간의 거래에서 오늘처럼 이렇게 HB테크놀러지 굉장히 강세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시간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뭐 칠 퍼센트대 뭐 호가로는 다시 뭐 상한가 예상호가 나오긴 하는데, 이런 호재가 나오는 강력한 수급이 붙는 종목들 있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전반적으로 지금 업종별 차별화가 여러분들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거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시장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수, 코스피, 코스닥 상황 어떤지, 우리 주식 상황 어떤지 이 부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는 업종별 차별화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업종별 차별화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은데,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지금 지수 전체적인 내용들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 올해 별로 재미없었잖아요. 그렇죠? 재미없었고 최근 한 달 정도 놓고 보셔더라도, 보시더라도 아무래도 지수가 좀 하락하는 부분들, 그리고 하락 나오는 날 놓고 보면 하락 종목 수가 상장된 종목의 뭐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막 빠지고 이런 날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개인들한테는 뭐 재미없다, 좀 어렵다, 장 좀 그러네, 이런 지수 흐름이었는데, 상대적으로 잘 가는 업종 있죠. 상승 나오는 업종들은 계속적으로 올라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좀 올라오는 부분들 크게 보면 여러분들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연초 대비 계속적으로 좀 대장주 역할 하는 부분들, 이차전지라고 봐야죠. 연초 대비 이차전지 배터리 쪽은요, 시세가 크, 크게 꺾이지가 않습니다. 다른 기대감이 와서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몇 배씩 올라간 종목들이 좀 많을 정도로 이차전지 배터리 쪽 아직도 대세다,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여러분들 최근에 또 분위기 좀 좋아지는 쪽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반도체 쪽이죠. 반도체가 지금 여러분 보시면 삼성전자 칠만 전자가 넘어서 훌쩍 넘어서 칠만 이천 원이 좀 넘었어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반도체 쪽 세러, 어, 섹터 살아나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십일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번 달 최근 한 달 사이에 흐름이 굉장히 좋아지는 게 내가 이제 반도체 쪽인데, 반도체 쪽은 여러분들 이해가 되죠. 아무래도 에이아이 쪽, 챗지피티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면서 미국 쪽에서도 훈풍이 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 반도체 쪽도 많이 좋아하고 있 지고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최근에 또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게 여러분 오엘이디 쪽이에요. 오엘이디 쪽인데, 오엘이디 쪽은 여러분들 최근에 나온 이슈가 뭐 있었어요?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티비 패널을 삼성전자에 공급한다는 공시가 나온 건 아니지만 그런 뉴스들이 지금 최근에 계속 나왔죠. 국내에서도 나왔고 해외 언론사 통해서도 나왔습니다. 최근에, 그죠? 몇 주 전에 나왔는데 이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오엘이디 쪽 수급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최근에 흐름이 좋았던 게 단발성의 어떤 테마주 성격으로 잠깐 오르고 말고 잠깐 올랐다 다시 빠지고 이런 부분들 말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다른 업종 대비 강한 흐름을 내, 나타내는 섹터는 저는 여기라고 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 표시해드린 요 크게 세 업종이라고 보는데, 여러분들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는 제가 지금 이렇게 표시해드린 세 업종하고 사업적인 영향력이 다 있다고 봐야겠죠. 연결고리가 다 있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들 중에 하나가 뭐, 뭐가 있었냐면 시기적인 매력이 있다는 부분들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기가 좋다. 좋다고 보는 거죠. 왜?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도 열심히 사업을 준비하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 부분 외에도 업종으로만 따로 떼놓고 보더라도 어 괜찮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주도 업종, 주도 섹터의 사업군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부분들은 저는 큰 플러스 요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시간에서 상한가 호가 전략 나오면서 거래도 지금 무려 여러분 백오십만 주가 거래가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제가 표시를 해드렸지만 이 정도면 여러분들 뭡니까? 삼천이백구십 원이면 올해 신고가 넘어간 거죠. 이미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저는 우연의 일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HB테크놀러지가 갖고 있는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은 하루 이틀 오르고 내리고 보는 부분들로 아니라고 감안하면 목표치는 더 높게 있다. 오늘 뭐 종가, 시간의 상한가 삼천삼백 원 부근입니다만 여기 가격보다 더 높은 곳에 있다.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이 부분들에 대한 힌트를 여러분들께 좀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제가 아까 표시를 해드리는 삼월 달에 나온 기사가 있어요, 여러분들. 삼월 말에 나온 기사가 있는데 제가 그 기사 이 부분들로 아, HB테크놀러지가 이런 기대감이 있구나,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가지고 왔고, 자 보시면 삼월달 기사입니다. 올해 삼월달 기사고, HB테크놀러지가 경쟁사 대비 사십 퍼센트 고가에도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들이 몰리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제목 달려서 나왔거든요. 이 부분도 제가 좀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HB테크놀러지가 신사업으로 추진한 배터리 쪽 전기차 배터리 검사 장비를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면서 기술력이 주목받고 있고, 경쟁사 대비 사십 퍼센트 높은 단가에도 해외를 비롯한 국내 또 다른 배터리 제조사에서도 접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단락인데 보시면 여러분들 기술력이 좋으니까 당연히 다른 타사 제품보다 사십 퍼센트가 비싼 거겠고, 그죠? 그 부분들로 해놔서 국내 업체든지 해외 업체들에서 추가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느 회사든지 이 정도 재료면은 좋은데, 그 내용이 그 섹터 자체가 여러분들 이차 전지란 말이에요. 더군다나 신사업 쪽으로 기존에 꾸준히 하던 부분들이 아니고 신사업으로 추진한 부분들이 이렇게까지 결과를 내고 그런 기대감이 온다고 하면 우리 주가 영향력에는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제 회사의 가치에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부분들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 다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보여지고요. 이 뉴스가 여러분들 삼월 말에 나오면서 엄청난 초대형 거래량이 좀 나와서, 아까 제가 차트 보여드렸을 때 올해 최대 거래량 터졌을 때가 이 기사 때문에 고날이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섹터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차전지 기대감으로 하는 부분들이 같이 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고, 거기에 따라서 오엘이디 쪽, 반도체 쪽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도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탔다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자체가 여러분들 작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HB테크놀러지를 투자하신 주주 여러분들께 수익 보셨을 테니까 축하의 말씀 좀 전해드리고요. 아무래도 여러분 제일 어려우셨었던 구간은 제가 볼 때 이런 구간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자, 여기서 내가 좀 기다릴 수 있는 부분들, 오히려 아, 더 살까? 더 사신 분들 물론 계실겠지만, 그쵸? 더 사신 분들은 굉장히 잘하신 거고, 이렇게 여러분들 조정 나올 때 있죠? 내가 심리적으로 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투자 기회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다 그러면 그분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면, 저는 이렇게 봐요, 여러분. 회사에 대한 공부를 하고 이해를 했는가? 이해라는 건 회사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한 이해도 물론 필요한 겁니다. 그 부분을 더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뭐가 좋다? 비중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다른 투자자보다 훨씬 우위에 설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주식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항상 강조해드리는 공부를 좀 자주 하시라. 뭐 어렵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핵심에 대한 부분들은 머릿속에 이해를 하시고 투에 투자하는 게 맞아요. 주식은. 제가 그 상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가 보시면 지금 제가 N자형 파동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었는데 전형적인 N자형 파종이고, 요 대항 거래량 나온 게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호재 뉴스, 뉴스 나온 날 이렇게 좀 올랐었고, 그 이후에 지금 시간의 거래도 굉장히 강한데 오늘은 물론 이제 종가가 좀 있으면 나오겠어요. 한 오 분여 정도 남았는데 여섯 시에 오후 여섯 시까지 전반적으로 물론 오늘 종가 보겠지만 좌우지간 내일 아침에 갭상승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이 좀 보여지고요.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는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N자형 파종 자체는 원래 변동성이 굉장히 큰 거예요. 여기 조정 나온 부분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꽤 큰 조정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부분들이 연출이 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분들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시기 좀 어려우신 수준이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이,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혜택을 준비를 했고요. 혼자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이렇게 혜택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혜택 안내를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면 핸드폰 번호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이고요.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라고 종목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부분들 제가 무료로 전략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 버튼, 엄지척 버튼이죠? 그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수익률 나와 있는데 제 최근 종목 수익률입니다. 제가 유튜브 통해서 공개적으로 타이밍 맞춰서 소개해드린 종목들인데 최근에 백 퍼센트 넘는 종목이 두 종목 나올 정도로 시세 굉장히 좋습니다. 그 종목 케이비지하고 디젠스였는데 제가 시세 초입, 상승파동 초입에 잡아가지고 잘 타이밍 맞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좋은 종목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자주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 혼자 하시면 여러 가지 고민 많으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고 전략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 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때 상승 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